안녕하십니까. 기능의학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닥터덕입니다. 네, 오늘도 구독자 한 분께서 또 좋은 소식을 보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영상을 또 찍습니다. 네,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기자분이 계시는데 내일신문에 김기수 기자님이 계세요. 네, 그분께서 제 책을 다 읽고 나서 제 책에 대한 어떤 소감이라든지 또는 소개글을 신문에 직접 게재해 주시고 저한테 연락이 오셨어요. 너무 감사하게 제가 뭐 부탁한 것도 아니지만 제 책에 대해서 이렇게 홍보도 해주시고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누구는 옆에서 제가 인복이 좀 있다고 정말로 저를 사랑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찐팬이라고 얘기하죠. 그런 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저도 나름대로는 유튜브를 하는 보람이 좀 있고 너무 행복한 마음이 듭니다. 가끔씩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분들 때문에 제가 힘을 내고 또 열심히 또 영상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올리신 댓글 가지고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방은혜님이 올리셨는데 며칠 전 확진받고 선생님 말씀 따라 비타민C 1200mg이겠죠. 12g, 비타민 D 3만 IU로 양을 늘려 먹었는데 이분은 비타민C 용량을 더 늘려야 되는데 비타민 D를 좀 많이 늘리셨어요. 이래도 상관은 없습니다. 3만 IU면 5000 유니트짜리 6알을 드신 건데 첫날 두통과 근육통, 몸살을 많이 힘들었는데 둘째 날부터 언제 아팠나 싶듯이 인후통 조금 남은 것 외에는 다 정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비타민 D를 고용량 먹고도 많은 효과를 보신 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딸 아이가 물사마귀 때문에 영상을 찾다가 선생님 강의대로 해서 얼굴에 난 물사마귀 한 달 안 돼서 다 없어졌습니다. 좋은 정보 아낌없이 알려주시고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바이러스 감염 중에 애들한테 제일 흔한 게 전염성 연속종이라고 얘기하는 물사마귀죠. 이것도 역시 비타민 D만 섭취하셔도 짧으면은 한두 달, 길면은 서너 달 이내에 거의 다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양양이라는 분이 올리셨는데 이분도 손발 사마귀로 인해 우연히 선생님 영상을 보게 되었고 작년 4월 선생님을 직접 찾아뵙고 상담을 하여 비타민 D와 C를 고용량으로 빠지지 않고 꾸준히 복용하였습니다. 이분은 이제 저한테 작년 4월에 오셨었네요. 그리고 나서 1년이 지나니 손발 사마귀가 껍질이 벗겨지면서 깨끗하게 없어졌습니다. 게다가 제가 양팔에 오돌도돌 햇빛 알러지가 있었는데 그것마저도 없어져서 지금은 온몸 피부가 완전히 깨끗해졌습니다. 현재 임신 14주인데 칼슘을 챙겨 먹으라고 합니다. 근데 선생님께서 쓰신 책을 보니 칼슘을 직접 챙겨 먹기보다는 K2 영양소를 추천하시던데 혹시 제가 먹을 수 있는 영양제가 있으면 추천 부탁드립니다. 꾸준히 D와 C는 먹는 중입니다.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냐 하면은 보통은 칼슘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조직을 만들 때 뼈라는 조직을 만들 때 미네랄을 우리 뼈에다 집어넣어 줘야 되잖아요. 단순히 칼슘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그 먹었던 칼슘이 뼈에 다 들어간다는 보장이 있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우리 먹는 식단 중에서 제가 얘기했듯이 멸치라든지 김 종류의 여러 가지 식재료들이 빠지지 않고 들어오기만 한다면은 원료 자체가 부족해서 우리 몸의 조직을 제대로 못 만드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럼 그 뭐가 문제냐면은 흡수 쪽이 안 되거나 또는 흡수돼서 들어오더라도 얘를 조직 내로 못 집어넣어 줬을 때가 제일 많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K2를 먹는데 우리나라 식단이 옛날 같으면은 거의 먹을 게 없다 보니까 맨날 장을 지져 먹었단 말이에요. 청국장도 먹고 된장도 먹고 했는데 우리 요즘에는 거의 그걸 한 달을 이렇게 손 꼽아 보시면은 거의 꼽아서 드실 거예요. 한번 찾아보시면은 우리나라 식단이 점점 서구화 되시면서 거의 집에서 된장을 지져 먹는 경우가 몇 번이나 있는지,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K2 섭취가 부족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해져서 생기는 문제가 결국에는 영양소를 뼈에다 못 집어넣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K2를 넣어주는 게 더 중요하지 칼슘만 열심히 먹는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그래서 임신을 하게 되면 아기도 클 때 뼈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뼈를 만드는 과정에서 칼슘보다는 K2를 넣어줬을 때 K2가 몸에 들어가서 칼슘을 뼈에다 집어넣어줘서 뼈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식단에서 만약에 열심히 제가 말한 대로 멸치하고 김을 안 빠지고 먹을 수만 있다면은 굳이 칼슘제를 더 먹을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럴 바에는 K2를 드시는 게 좋다. K2는 그냥 제가 얘기했던 닥터덕.kr이라고 하는 그 사이트에 가시면은 닥터DK라고 나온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사가지고 그냥 기본적으로 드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평소 위산저하로 인해 betaine HCL을 식전에 복용했습니다. 임신하면서 걱정돼서 둘 다 계속 먹어도 될지. betaine HCL 같은 경우도 실제 이걸 가지고서 임상실험을 해서 임산부들이 안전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영양보조제에 대한 연구 결과는 거의 없습니다. 약을 개발할 때는 여러 가지 임상 단계를 통해서 임산부들한테 얼마나 유해한지, 소아한테는 얼마나 안 좋은지 이런 것들을 다 연구를 해야지만 컨펌을 받고 우리가 출판할 수 있게 되는데 비해서, 근데 이런 영양소에 관련된 거는 연구 자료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전한지 안 한지에 대한 설명을 하기가 되게 애매해요. 근데 만약에 위산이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게 걱정되시면 굳이 betaine HCL 안 드셔도 되고요. 제가 보통 환자들한테 세 가지 정도로 안내를 하는데, 첫 번째는 그냥 일반적인 우리 발효식초들을 구할 수가 있어요. 감식초든지 사과식초든지 뭐든지 간에 식초 성분이 들어있는 것들을 물에 살짝 태워서 물 한 모금 마시고 그러고 나서 식사를 하시는 게 추천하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만약에 드레싱을 좀 나는 이렇게 뿌려가지고 샐러드를 좀 하루에 그래도 좀 먹는 편이다 하면은 그 샐러드를 드실 때 발사믹 식초나 이렇게 새콤한 식초 성분의 드레싱을 뿌려서 야채를 꼭꼭 씹어서 드시고 나서 식사를 하시면은 그 자체도 위산을 이제 잘 만들게 도와줄 거고요. 세 번째는 뭐 집에서 흔하게 저희 집도 이제 오이를 가지고서 피클을 만들거든요.
오이 피클을 만드실 때 이제 식초가 들어가니까 조금 새콤하게 절여진 오이 피클 같은 경우를 밥을 차리기 전에 입에다 놓고 열심히 씹어서 죽이 될 때까지 씹은 다음에 침과 함께 삼키시면은 밥을 먹기 전에 내가 먼저 위장에 충분하게 산을 잘 만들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그걸 만들어 놓은 상태잖아요. 그렇게 하시고 또 천천히 꼭꼭 씹어서 식사하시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하시고 나중에 출산 후에 정말로 그때도 해결 안 되면 또 다시 betaine HCL 먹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자궁암 수술과 흉선암 수술했습니다. 흉선암이겠죠. 흉성은 아닐 것 같고요. 기능의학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거를 제가 고른 이유는 이제 암 환자들이 주로 오시는데 그런 암 환자들이 기능의학적인 어떤 도움을 받느냐, 이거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니까 그걸 좀 통괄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암이라는 그 독특한 그 각각의 암이 있을 건데 그 암을 전반적으로 치료하기 위해서 완벽하게 다 구별되어 있는 치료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기능의학적인 관점으로 볼 때 이 환자가 정상적인 건강한 면역을 갖고 있고 내 몸에 암세포가 어딘가에 생길 때 얘를 다 제거할 수 있는 기본적인 면역 시스템이 잘 돌아오고 있던 분이라면은 안 생겼겠죠. 근데 그분이 그런 시스템이 안 돌아가다 보니까 어딘가에 암이 발병을 하고 얘가 증식하는 걸 억제하지 못하니까 발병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의미로 본다면은 내 스스로의 면역을 잘 키워서 그 면역세포들이 암세포를 잘 죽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개념에서의 기능의학적인 접근은 암 환자나 일반 환자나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비슷한데 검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찾아내서 그 문제를 잡는 거는 다 똑같다고 보는데, 그러면 암 환자들한테 뭐가 들어가냐? 첫 번째는 암 대사약물이라는 걸 처방합니다. 암 대사약물이 뭐냐면은 암세포가 커지는 거나 암세포가 전이되는 것들을 좀 차단해 줄 수 있는 약이라는 거예요. 좀 더 쉽게 설명하면은 암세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밥을 먹고 살아야지, 우리가 뭐 음식을 먹어야지 우리도 살 수 있잖아요. 에너지를 받으니까. 암세포도 똑같아요. 뭔가 에너지를 공급을 받아야지 암세포가 증식을 하고 커질 수 있잖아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그냥 막 분해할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어떤 음식들이 내가 살면서 암세포는 굶길 수 있으면 좋겠다는 아이디어가 나오죠. 그래서 암 대사에 관련돼서 이 암세포가 당을 좋아하니까 당이 이 암세포에 잘 못 들어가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차단되는 약물들이 이제 나온 거죠. 물론 이런 약물들은 기본적으로 개발될 때는 이런 목적으로 개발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암 대사 쪽에서 탄수화물 대사를 막는 역할을 하는 약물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단백질 대사를 막는 약물이 있고, 그 다음에 지방질을 막는 약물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찾아서 골고루 막을 수 있는 약물들을 조합을 해서 처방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거를 안 먹고 그냥 열심히 내가 나도 먹고 살겠다고 열심히 막 뭐 아무거나 막 열심히 먹잖아요. 그러면 나도 살지만 암세포는 더 잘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영양소를 쓰려고 하는 힘보다 암세포가 잡아 당겨서 자기가 크고자 하는 힘이 월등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암은 증식을 하죠. 그래서 나는 살면서 얘를 죽이고 싶으니까 그런 약물의 도움을 받는 게 그게 off-label drug입니다. 그 얘기는 좀 쉽게 설명하면은 허가해 주지 않는 약물의 작용 기전을 이용을 한다, 이런 의미에서 off-label이라는 이름이 붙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그런 약물을 좀 특화해서 처방을 해서 환자들한테 도움을 주겠다라는 거를 줄 수 있다는 거. 두 번째는 이제 암 환자들 목적으로 면역을 증강시켜주고, 그 다음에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두 가지 아주 고용량의 비타민C 요법과 고용량의 셀레늄 요법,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수액을 통해서 암 환자들의 세포를 좀 억제를 시키거나 파괴시킬 수 있게 도와주는 방법에 이제 하나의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나머지 우리 식단 관리나 이런 것들도 기능의학적인 접근을 할 때 환자들한테 상담하는 거랑 큰 차이가 없어요. 그렇게 보면은 좀 더 strict하게 칼로리 제한을 하고 당화혈색소의 어떤 레벨을 낮추기 위한 노력을 같이 병합하는 거는 거의 비슷한데 일반인들보다 좀 더 strict하게 하겠죠. 그런데 일단 기본적인 관리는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기능의학 병원을 찾을 때 암 환자들의 마인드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집에서만 열심히 뭔가 일반 환자들처럼 노력한다고 해서 그게 얻어지는 이득에 비해서는 훨씬 더 병원 내에서 저희들이 도와드리는 것들을 같이 병합했을 때 결과물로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도 치료를 해보면은 어떤 분들은 초기 암, 특히 뭐 갑상선암이나 이런 분들은 수술 안 하고도 저하고 같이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의학적인 치료를 받으시고 식단 조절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완치가 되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병원을 방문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댓글 리뷰 37번째, 선생님 저는 모낭염을 가지고 있는데요. 장누수증과 관련해서 디톡스의 방법으로 반신욕에 좋다고 얘기 들었는데 괜찮을까요? 반신욕으로 독소를 빼준다고 하기도 하고 지루성 피부염에는 열이 오르는 게 좋지 않아서 반신욕이 좋지 않다고 얘기하기도 해서 뭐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기능의학적으로 볼 때 모낭염이라고 할 때 특히 그 모낭염 중에서 이 목 기준으로 해서 얼굴 쪽 위주로 해서 두피나 얼굴 쪽에 많이 생기는 분들은 거의 99% 가까이가 장누수하고 관련이 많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실제 논문으로도 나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장을 잡기 위한 노력을 필요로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단순히 반신욕의 개념은 그런 개념하고는 좀 떨어진 얘기 같아요. 반신욕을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체온 때문에 그래요. 기본적인 체온이 좀 낮은 사람들한테 이 체온을 높여주면은 우리 몸에서의 효소 활성도라든지 대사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 관련된 거에 도움을 받기 위한 개념으로 이제 우리가 반신욕이나 족욕을 시키는 거지, 이걸 했다고 장누수가 해결돼 가지고 모낭염이 좋아진다고 그렇게 설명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잘못 생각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디톡스의 개념으로도 생각한다면은 그거는 어느 정도는 이제 뭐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던 대사가 좋아지는 개념이 결국에는 디톡스에도 도움을 주거든요. 그렇게 이해하고 따로따로 생각하시는 게 맞지. 예를 들어서 반대로 지금처럼 뭐 자꾸 족욕을 해가지고 몸쪽에 체온을 올려가지고서 활성도를 높인다고 해서 모낭염이 더 심해진다? 이거는 좀 어폐가 있는 설명 같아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그 다음에 여자아이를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면은 저라면은 맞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문란한 성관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성병처럼 번지게 되는 바이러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 때 생길 수 있는 리스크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걸 막겠다. 뭐 서양에서는 좀 모르겠어요. 그런 문화는 워낙 자유분방한 문화라고 치지만 저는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기독교인이고, 근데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제가 알고 있는 친구들과 다른 어떤 기독교 가정들은 대부분 다 그렇게 이제 그 성문화 자체가 문란하지가 않기 때문에 굳이 그 리스크를 예방하기 위해서 다 감당해야 될 위험 요인도 상당히 크거든요. 실제로도 그런 자궁경부암 백신을 접종 후에 생기는 여러 가지 부작용에 대한 사례도 많이 보고됩니다. 근데 그걸 갖다 예방하기 위해서 굳이 그렇게 해야 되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를 하고, 그럴 바에야 역시 바이러스를 억제하기 위한 기본적인 면역을 높이기 위한 비타민 섭취를 충분하게 하시면서 몸 관리 하시는 게 제가 볼 땐 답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베르베린에 대해서 궁금했던 차에 영상을 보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는 당뇨는 없는데 식후 2시간 혈당 스파이크가 당뇨 경계치 지수 정도 나와서 당뇨에 좋다는 여러가지 허브를 찾아서 뽕잎, 여주 등과 함께 베르베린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알아본 바로는 뽕잎은 전반적인 당뇨에는 도움이 되나 혈당 치솟는 증상에는 효과가 없다고 하던데요. 여주는 어떨까요? 일단 여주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좀 더 내가 좀 찾아서 공부를 한 다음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씀드려야 되죠. 탄수화물 줄여서 먹으면 베르베린을 먹어도 될지요 여쭤봅니다. 베르베린이 혈압에는 별 효과가 없는지요 궁금합니다. 제 아들이 30대 후반인데 몇 년 전부터 혈압약을 먹고 있는데 베르베린을 석 달간 복용했는데 오히려 혈압이 더 안 좋아졌다고 하여 먹지 않고 있다고 해서 고혈압과의 상관관계를 여쭤봅니다. 뭐 제가 볼 때는 베르베린을 먹었다고 혈압이 올라가는 거는 그거는 맞지 않을 것 같아요. 이론적으로는 설명이 안 될 것 같은데 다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베르베린을 제가 추천하는 대부분 환자군의 기본 카테고리가 있는데 혈압하고는 무관하고요. 일단 콜레스테롤이 높으신 분들, 두 번째는 혈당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세 번째는 장이 안 좋으셔가지고 유기산 검사상에서 장관 내에 세균의 관여식이 있는 분들, 이런 세 가지 카테고리에 딱 어울리는 환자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근데 그거 외에 이 세 가지는 다 없고 뭐 한 가지만 있다거나 이럴 때는 그때는 환자하고 상담을 통해서 내가 먹어야 될 비타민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너무 많다고 하면은 그거에 따라서 조절을 좀 해드리는 편이고, 꼭 안 먹고 식단 관리만 해도 잡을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글루타치온 주사, 일명 백옥 주사라고 해서 피부 하얘진다고 광고하는 건 맞잖아요. 컨디션 조절이랑 항노화를 위해서 맞아봤는데 주 1회 주기적으로 계속 맞는 것은 문제가 없을까요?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실제 글루타치온을 저희들도 되게 잘 쓰고 저도 되게 많이 쓰는 항산화제 중에서 저는 정말 많이 쓰는데, 글루타치온을 쓰다 보면은 비타민C와 함께 이 두 가지만 딱 조합을 해서 맞잖아요. 그럼 한 10번만 맞아도 진짜 피부는 하얘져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를 딱 만나면은 야, 너 얼굴에 뭐 하고 있니? 막 이렇게 물어볼 정도예요. 너 피부과 다니면서 뭐 관리받니? 막 이렇게 물어보는데, 실제 하나도 관리를 안 해도 지금 그런 수액만 꾸준하게 맞아도 피부가 되게 환해집니다. 실제 이게 유명해진 이유는 비욘세라는 아주 유명한 팝스타 있죠, 외국에. 원래 그 인물이 되게 꺼무잡잡했어요, 피부가. 근데 그 비욘세가 이 글루타치온 주사를 꾸준하게 맞았더니 진짜 피부가 되게 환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게 before after 사진이 되게 인터넷에 돌아다니는데, 단순히 저희는 그런 목적으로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얘는 부가적으로 얻어지는 덤이죠, 덤. 그래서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는 저는 한 번도 치료받으시면 피부가 하얘지니까 받으세요 이렇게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을 거예요. 저한테 와서 치료받았던 분들 중에는. 근데 이제 부가적으로 항상 듣죠. 원장님, 요즘에는 제가 치료받고 났더니 친구들 만나는데 친구들이 자꾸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얘지냐면서 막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좋은 의미에서 하신 말씀이겠죠. 2년 전 영상을 지금 보았습니다. 미접종으로 지난 3월 말 확진받고 치료받았습니다. 당연히 생겼을 거예요. 근데 그게 얼마만큼 지속되느냐에 대한 것들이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독감 예방접종을 했을 때 1년 이내에 사라진다고 보통 나오죠. 한 6개월이면 사라진다고 보는데, 자연적인 면역 항체가 만들어진 건 얼마 정도 유효기간을 가느냐, 이거는 아직까지는 지금 그렇게까지 연구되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영구적인 건 없다라는 것만 일단 아세요. 오래 가지는 않을 거고 떨어질 건데, 또다시 다른 형태의 subtype이 바뀐 바이러스가 들어오면은 얘를 갖다가 완전히 다 인식은 못할 수도 있어요. 그게 계속 바뀌다 보니까 언젠가는 완전히 인식을 못하고 새로운 것처럼 또 감염돼 가지고 또다시 그거에 대한 항체를 만드는 그 시기가 올 건데, 그게 우리가 전문가 얘기하는 건 대유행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또 강의를 한번 더 하면은, 옛날에 여러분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경험을 다 했는데 까맣게 잊고 있죠. 그냥 지금 유행하는 COVID 19만 생각하시는데, 과거에 여러분들이 다 경험했어요. 뭐냐? 메르스, 사스가 다 그거였어요. 근데 그때부터 옛날을 다 뒤져보시면은 재밌는 거는 그 간격이 점점 짧아집니다. 한 9년 텀이었다면은 9년에서 그 다음으로 넘어오는 건 8년이고요. 지금은 더 짧아서 대유행 시기가 7년으로 짧아졌어요.
그래서 이런 패턴이라고 하면은 이제 향후 한 6년에서 7년 이내에 한 번 더 대유행이 올 것 같은데, 지금은 COVID 19이 시작한 지가 이제 2년에서 3년째 접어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대유행이 일어날 시기는 아닙니다. subtype이 조금씩 변하면은 그걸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는 몸은 되셨을 거고, 걸리더라도 아주 미비하게 잘 모르게 넘어가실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계속 얘도 변이가 일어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얘를 detection 못할 수 있는 그 정도까지 가게 되면 그때는 또 전체적으로 유행하는 herd immunity가 이제 좀 떨어지게 되는 그 시기가 됐을 때는 대유행이 한 번 더 오겠죠. 그래서 제가 예측하기로는 앞으로도 한 4년 후에나 가능할 것 같으니까 2026년 정도 전후로 해서 또 다시 한번 대유행이 일어나지 않을까. 지금처럼 나타나는 거는 대유행이라고 얘기하기는 힘들겠고, 일단 계속 아직까지는 herd immunity를 만드는 과정 정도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63세로 백신 한 번도 접종 안 했는데 몇 달 전에 코로나에 걸렸지만 일반 감기보다 더 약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는 분도 있어요. 나이가 63세나 되시는데 남편도 심장에 스텐트를 2개 삽입했던 사람인데도 좀 열이 올라올 뿐 백신 접종을 하고 마스크를 써라 해서 접종을 안 하고 더 조심해야지 했어요. 정말 별것 아닌 것 같습니다. 평소 때 정말로 몸 관리를 제대로 꾸준하게 비타민C 섭취라든지 D의 섭취를 게을리하지 않고 꾸준하게 열심히 해왔던 분이라면은 걸리더라도 그렇게 심하지 않게 잘 넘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뭐 안 하던 분이 며칠 했다고 해서 그게 그렇게 형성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분이 지금 내일신문으로 지금 여기다 댓글 다셨는데 책 이틀 만에 모두 읽고 서평 썼습니다. 이틀 동안에 이걸 다 읽으셨다는 것도 대단하시고요. 내용이 어려우셨을 건데 더 많은 분들이 보고 건강해지길 소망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MK 비타민 K 파트에다가 MK4가 뭔지 궁금합니다. 아, 이거는 뭐 강의를 다 듣고도 이걸 모르시겠다면 어떡하죠? <laughs> 제 책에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도 열심히 달려왔는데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